서방 서방 이서방! 오늘 원정 간다며? 연습 경기? 나도 응원 갈 거다. 야, 너 얼굴이 왜 그래? 헐! 야, 다크서클 장난 아니야, 너.
그럴 일 좀 있다.
그럴 일이 뭔데? 야, 너 야동 봤구나? 그치? 그거지? 맞지? 야, 야동만 봤냐?
넌 기집애가 쓸데없이 진짜 당차.
알았어. 같이 가. 야, 너 진짜 무슨 일 있어? 왜 그래? 어? 야. 야.
빨리빨리 움직여 이 새끼들아.
네가 내 대신 회사라 좀 가라. 당분간만 내 행세 좀 해줘. 민석아, 형이 지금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야. 좀 도와줘라, 어? 넌 나랑 똑같이 생긴 내 유일한 혈육이잖아.
뭐해? 빨리 타 임마. 야, 이민석! 어디가 이 새끼야!
어? 야! 이서방 너 어디 가? 야!
맘 먹은 대로.